불과 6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습니다. 지금은 상상하기 어렵지만 당시 한국은 아프리카 여러 나라보다도 가난했고 예멘이나 아이티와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천연 자원도 없고 전쟁으로 모든 게 파괴된 나라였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한 세대 만에 선진국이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그 놀라운 여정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1953년 한국 전쟁이 끝났을 때 남한은 완전히 폐허였어요. 대부분 국민이 농사를 지어 겨우 먹고 살았습니다. 도시는 파괴됐고 공장은 불에 탔고 도로는 끊어졌어요. 전기도 제대로 공급되지 않았습니다. 학교 건물도 많이 무너졌고 병원도 부족했으며 의약품도 없었죠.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해야 했습니다. 50년대와 60년대 초반 그 시절을 겪은 세대는 봄만 되면 정말 배가 고팠다고 기억해요. 가을에 수확한 곡식이 다 떨어지고 새 농사가 나오기 전까지 산에 올라가서 먹을 수 있는 풀과 나무를 뜯어야 했습니다. 보릿고개라는 말이 있었어요. 봄철 식량이 떨어지는 시기를 넘기기가 너무 힘들다는 뜻이죠. 많은 사람들이 영양실조에 걸렸고 아이들은 배만 볼록한 채 뼈만 앙상했습니다. 정부는 처음에 수입 대체 정책을 시도했어요. 외국에서 사오던 물건을 우리가 직접 만들자는 거였죠. 외화를 아끼고 국내 산업을 키우자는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성장은 미미했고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시장이 너무 작았거든요. 국내 소비만으로는 기업이 성장할 수 없었습니다. 품질도 떨어졌고 가격도 비쌌어요. 경쟁이 없으니 발전이 더뎠죠. 그러다 1961년 5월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박정희 장군이 이끄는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켜 정권을 장악했어요. 논란도 많았지만 경제 정책만큼은 방향이 뚜렷했습니다. 새 정부는 계획 경제 방식을 일부 차용해서 5년 단위 경제 개발 계획을 강력하게 추진했어요. 북한 같은 공산주의 국가들도 5년 계획을 썼지만 남한은 방향이 완전히 달랐죠. 시장을 무시한 게 아니라 시장을 활용하되 정부가 방향을 제시한 거예요. 계획의 핵심은 수출이었습니다. 당시 우리가 가진 단 하나의 장점은 풍부한 노동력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원자재를 수입해서 우리의 값싼 노동력으로 제품을 만들어 팔면 됩니다. 정부는 이웃나라 일본을 주목했어요. 일본이 이미 성공한 길을 참고하되 한국 상황에 맞게 변형하면 되겠다고 판단했죠. 물론 일본만 본 건 아니었습니다. 서독에서 자금을 빌려 포항 제철을 지었고 미국 원조도 활용했어요. 여러 나라의 좋은 점을 섞어서 한국식으로 만든 거죠. 제조업으로 먼저 시작했습니다. 섬유나 합판 같은 쉬운 것부터였어요. 큰 자본이나 고급 기술이 필요 없는 분야였죠. 개인 사업자들이 작은 공장을 차려서 사람들을 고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우리 노동력은 임금이 낮았기 때문에 세계 시장에서 중요한 경쟁력이 됐어요. 자본이 많이 필요한 제품은 사오고 인력이 많이 드는 제품은 우리가 만들어 파는 구조였죠. 도시에 임금이 괜찮은 일자리가 생기자 사람들이 시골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부산, 대구로 몰려들었어요. 농기구를 내려놓고 공장 노동자가 된 겁니다. 정부는 거의 모든 수입품에 관세를 매겼어요. 단 원자재만큼은 예외였습니다. 나무, 면화 같은 기초 재료는 자유롭게 들여올 수 있었죠. 수입품은 비싸게 만들되 경제의 기초가 되는 재료는 싸게 공급한 거예요. 이 전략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경제가 성장하기 시작했고 사람들 생활이 나아졌어요. 공장에서 일하면 농사 짓는 것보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었어요. 한 달에 정해진 임금을 받으니 안정적이기도 했죠. 물론 노동 조건은 열악했습니다. 하루 12시간 이상 일하는 게 흔했고 휴일도 거의 없었어요. 공장은 좁고 더웠고 안전장치도 부족했죠. 그래도 사람들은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몰려들었습니다. 농촌에서는 미래가 보이지 않았거든요. 60년대를 거치며 경공업이 전국에 퍼졌어요. 하지만 한계도 보이기 시작했죠. 정부는 이를 인식하고 인프라에 투자했습니다. 도로를 깔고 다리를 놓고 항구를 만들고 발전소를 지었어요. 기업들이 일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준 거죠. 전기 공급이 안정되고 도로가 좋아지면 생산 비용이 줄어들거든요. 인프라가 갖춰지고 사람들이 도시로 모이자 교육에 투자할 수 있었어요. 특히 초등 교육을 강화했죠. 더 나은 인력을 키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제 중공업으로 올라갈 때가 됐어요. 철강, 석유화학, 정유 공장 같은 거대한 산업 말이에요. 문제는 개인 사업자가 감당할 수 있는 규모가 아니라는 겁니다. 200만 달러짜리 섬유 공장과 20억 달러짜리 제철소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정부가 직접 위험을 떠안았어요. 포항제철이 대표적인 예죠. 1968년 착공해서 1973년 완공됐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프로젝트였어요. 세계은행은 한국이 제철소를 제대로 운영할 수 없다며 지원을 거부했죠. 하지만 일본에서 자금을 빌려와서 강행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대성공이었어요. 포항제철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제철소가 됐습니다. 한국의 철강을 안정적으로 공급했고 수출도 했어요. 자동차, 조선, 건설 산업의 기반이 된 겁니다. 이런 규모는 민간이 감당할 수 없었기에 결국 정부가 직접 나설 수밖에 없었죠. 민간 기업은 그런 위험을 감수할 수 없었으니까요. 1962년부터 1979년까지 우리 국민 총생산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매년 평균 9%씩 커졌어요. 수출은 매년 33%씩 늘어났죠. 지금 다시 봐도 믿기 어려운 수치예요. 산유국이 처음 석유를 뽑아 올릴 때나 가능한 성장률이었습니다. 우리는 석유 한 방울 안 나오는 나라였어요. 오직 사람이 원자재를 가공해서 완제품을 만들어 팔아서 이룬 성장이었습니다. 정부는 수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했어요. 우리 제품이 외국에서 너무 비싸면 환율을 조정해서 가격을 낮췄죠. 외국 제품이 들어와서 국내 제품과 경쟁하면 수입을 제한했습니다.
수출 기업이 당장은 적자를 내더라도 규모를 키우면 이익이 날 것 같으면 정부가 지원했어요. 이 시기 한국 경제의 핵심은 재벌이었습니다. 재벌이란 말 그대로 부자 집안이란 뜻이에요. 기업 집단이죠. 지금은 세계적인 이름들입니다. 삼성, LG, 현대, 대우 같은 회사들 말이에요. 정부는 중소기업보다는 대기업을 중심으로 자원을 집중하는 전략을 택했어요. 수백 개 회사를 지원하는 것보다 몇 개 대기업을 집중 지원하는 게 훨씬 쉬웠거든요. 서구식 자유무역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효과는 확실했죠. 정부와 재벌 사이에 서로 돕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재벌이 문제에 부딪히면 정부가 해결해줬어요. 단 수출과 경쟁력을 높이는 조건에서만요. 정부가 어떤 산업을 밀기로 하면 총력전이었어요. 지원 항목이 끝없이 나왔죠. 하지만 항상 전력 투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점은 그 제한된 자본으로 모든 걸 해냈다는 사실이에요. 정부는 재벌에게 싸고 이자 낮은 대출을 풍부하게 공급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국내 금리를 높게 유지했어요. 일반 국민들이 은행에 저축하도록 만들기 위해서였죠. 국민이 은행에 돈을 맡기면 정부가 그 돈을 싼 이자로 재벌에게 빌려줬습니다. 재벌이 세계 최고 기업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한 자금이 계속 공급된 거예요. 1962년 우리 수출액은 5,500만 달러였어요. 20년 뒤인 1982년에는 270억 달러가 됐습니다. 놀라운 성장이었지만 1980년 시점에도 우리는 여전히 가난했어요. 1인당 국민소득 기준으로 세계 65위였죠. 코트디부아르, 에콰도르, 요르단보다 뒤처져 있었습니다. 어떻게 계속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여기서 수직 계열화라는 개념이 등장해요. 이게 재벌의 새로운 전략이 됐습니다. 수직 계열화란 생산과 유통의 여러 단계를 한 회사가 직접 통제하는 거예요. 다른 회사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해결하는 거죠. 예를 들어 삼성을 보겠습니다. 삼성은 전자제품을 만들었어요. 70년대에 반도체 산업의 기초를 닦았고 80년대 초반 본격적인 투자를 선언했죠. 90년대에는 디스플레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같은 시기에 휴대폰 사업도 본격화했어요. 부품부터 완제품까지 전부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생산 과정의 모든 단계에서 이익을 남기고 비용을 줄일 수 있죠. 중간 상인을 다 빼버리는 겁니다. 품질 관리도 쉬워져요. 부품에 문제가 있으면 바로 고칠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한 세대도 안 돼서 부자 나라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경제가 너무 복잡해져서 정부가 5년 계획으로 중앙 통제하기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80년대부터 정부는 한 발 물러섰죠. 수입 규제를 완화하고 외국인 투자를 장려해서 경쟁을 유도했습니다. 재벌들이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둔 거예요. 수출 성공은 국내 혁신을 자극했죠. 젊은 한국인들은 배고팠고 뭐든 배우려고 했어요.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에 뛰어들기 위해서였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기술을 확실히 이해하는 거예요. 공학, 전자, 기계 이런 분야 말이죠. 교육이 엄청나게 강조됐습니다.
부모들은 자식 교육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어요. 가난해도 자식만은 대학에 보내려고 했죠. 우수한 한국 학생들이 세계 최고 대학으로 유학을 갔어요. 그곳에서 배운 기술을 한국으로 가져와서 성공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정부는 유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줬어요. 조건은 돌아와서 일정 기간 한국에서 일하는 거였죠. 많은 유학생들이 학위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외국에서 배운 최신 기술과 지식을 한국 기업에 전수했어요. 이들이 한국 산업의 기술 수준을 끌어올렸죠. 기계 산업에서 고등학교 이상 교육받은 직원 비율이 1967년에는 17%였어요. 1984년에는 60%가 됐습니다. 50년대 한국 사람들이 특별히 교육받은 민족은 아니었어요. 사실 그 당시 문해율은 인도보다 조금 나은 정도였고 남미나 중미보다 훨씬 낮았죠. 한국은 교육을 감당할 경제가 먼저 필요했던 겁니다. 흥미롭게도 올해 노벨 경제학상이 바로 이 질문을 다뤘습니다. 왜 어떤 나라는 부자고 어떤 나라는 가난할까? 연구 결과는 한 가지 핵심 요인을 지적합니다. 경제제도와 정치제도의 질입니다. 강한 정부, 분쟁을 해결할 법원, 그리고 한국의 경우 재벌 같은 것들 말입니다. 한국은 초반에 일본을 참고해서 제조업과 중공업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따라한 게 아니었습니다. 일본 모델을 한국 상황에 맞게 변형하고 재구성했습니다. 재벌 구조도 일본 재벌과는 달랐습니다. 더 가족 중심적이었고 정부와의 관계도 달랐죠. 일본이 80년대 첨단 산업으로 진입하자 한국도 곧 따라갔습니다. 한국은 자동차, 가전제품, 조선, 첨단 석유화학 분야의 세계 선두주자가 됐습니다. 정부 관료와 학자와 기업 리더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게 흔한 일이 됐습니다. 한국 경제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논의하는 거죠. 어떤 산업을 개발할까? 생명공학, 로봇, 정밀화학, 항공우주, 국방산업 이런 것들이 논의됐습니다. 재벌들이 거대한 글로벌 기업이 되자 첨단 기술을 개발하고 혁신하기 시작했죠. 삼성은 반도체에 막대한 투자를 했습니다. 초반에는 적자였지만 계속 밀어붙였습니다. 결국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회사가 됐어요. 현대는 자동차와 조선에 집중했습니다. 품질을 끌어올리고 디자인을 개선했죠. 경제관리는 생존 차원의 문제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과 내부 개혁 문제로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어 부패를 해결하고 재벌이 과도하게 빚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 말입니다. 대우는 90년대 실제로 파산했죠. 과도한 부채 때문이었습니다. 너무 빠르게 확장하다가 무너진 거예요. 여러 나라에 동시다발적으로 진출했는데 관리가 안 됐습니다. 우리는 아시아 금융위기 때 좀 힘들었지만 결국 극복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가 터졌을 때 우리 경제는 거의 파산 직전까지 갔죠. 국제통화기금에 구제금융을 신청해야 했습니다. 많은 기업이 무너졌고 실업률이 치솟았어요. 국민들은 금 모으기 운동을 벌였습니다. 집에 있는 금반지, 금목걸이를 내놓아서 나라를 살리려고 했었죠. 위기를 겪으며 구조조정을 단행했고 한층 더 탄탄한 경제 구조로 재정비됐습니다. 2000년대에는 기술 기반으로 강력한 성장을 이어갔어요.
중국의 부상도 도움이 됐습니다. 중국은 지금 우리 최대 무역 상대국입니다. 우리는 이제 최상위권 국가예요. 매년 수천억 달러어치 제품을 수출합니다. 국내 총 생산의 약 5%를 연구개발에 투자하죠. 이 모든 걸 유지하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엄청난 번영을 이뤘습니다. 60년 전 굶주리던 나라가 지금은 세계 선진국이 됐어요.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도 중요한 점을 일깨워줍니다. 경제 발전은 빠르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증명했죠. 20년, 30년이면 가능합니다. 우리는 천연자원 하나 없이 시작한 나라였어요. 모두가 잿더미 속에서 다시 일어섰고 전략을 세우고 기술을 배우고 세계 시장으로 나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재벌 구조, 수출 중심 전략, 교육 투자 같은 독특한 모델이 만들어졌고 우리는 그 길을 한 세대 만에 완성했어요. 물론 어두운 면도 있어요. 독재 정권의 억압, 노동 인권의 침해, 재벌 중심 경제가 만든 불평등, 환경 훼손 같은 문제들은 지금까지도 우리 사회가 해결해야 할 과제죠. 하지만 경제 발전이라는 시각에서만 본다면 우리의 성공은 분명한 의미를 갖습니다. 한국은 증명했어요. 가난은 운명이 아니라는 것을, 올바른 정책과 꾸준한 실행이 있다면 짧은 시간에도 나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지금도 많은 나라들이 한국을 연구하고 우리가 걸어온 길에서 배울 점을 찾습니다. 물론 우리 모델을 그대로 따라할 수는 없어요. 시대가 다르고 상황이 다르죠. 지금은 60년대가 아닙니다. 세계 경제 구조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환경 문제도 훨씬 중요해졌고 인권과 민주주의도 무시할 수 없죠. 그래도 우리의 기적은 거창한 신화가 아니라 사람이 만든 결과였어요. 정책을 세운 사람들, 위험을 감수한 기업가들, 땀 흘려 일한 노동자들이 서로의 역할을 해냈을 때 비로소 가능한 일이었죠. 그 평범한 노력들이 모였을 때 기적은 현실이 된다는 걸 우리는 이미 한번 증명했습니다.